EF는 정사각형 ABCD의 대칭축이고 AG를 따라 정사각형을 접으면 점 B와 점 H가 완전히 겹쳐집니다. 각 HAG의 크기를 구하시오 라고 그랬습니다. 자, 각 HAG는 HAG 바로 이 각의 크기를 구하면 되겠네요. 그럼 첫 번째 조건부터 볼게요. EF가 정사각형의 대칭축이라고 그랬으니까 EF를 따라 접으면 완전히 정사각형이 이제 겹쳐지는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어요. 즉 여기에서부터 한 점인 이 H에서 A까지 B까지 길이도 같겠죠. 그래서 AH랑 BH가 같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AG를 따라 정사각형을 접으면 점 B하고 점 H가 또 완전히 겹쳐진대요. 아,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보세요. 지금 삼각형 ABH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은 B하고 H가 이렇게 겹쳐진다라는 거는 바로 이 삼각형 입장에서는 AG를 대칭축으로 하는 선대칭 도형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맞나요? 그러면 대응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AB의 대응변이 누가 되는 거죠? AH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럼 생각해 보세요. AB하고 AH가 같고 그 다음에 또 우리 처음에 EF가 대칭축이라고 그랬으니까 여기서 AH하고 BH가 같으니 이 삼각형의 정체는 바로바로 정삼각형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. 그럼 우리 친구들 정삼각형에서 한 각의 크기가 몇 도인가요? 60도입니다. 그리고 또 이것이 선대칭 도형이라면 바로 대응각끼리 크기는 같으니 이 각과 이 각이 크기가 같은데 두 각을 더해서 60도가 된 거죠. 즉 각 HAG의 크기는 60도를 반으로 나눈 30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 따라서 정답은 30도가 되겠습니다.